안녕하세요, 박우석입니다. 아, 짜잔. 여기가 어디냐면 바로 하프 투룸입니다. 투이야, 여기 몇 스퀘어야?
여기는 칠십 스퀘어입니다.
음, 칠십 스퀘어. 자, 방 두 개, 화장실 두 개.
네.
투이가 오늘 이거 설명 좀 해줄 수 있어?
네네.
어, 잠깐만. 투이 애기 언제 태어나?
제가 다음 달만 애기 태어나요.
일어나 줄 수 있어?
네.
한번 배 좀 한번 보자. 어휴, 우리, 우리 붕어빵이 <laughs> 여기 안에 있어.
먹어봐.
이거 이렇게 다니면서 뭐 설명 같은 거나 그런 것 좀 해줄 수 있어?
네네. 여기 주방입니다.
아유, 주방입니다.
제가 임대해주면 그 인덕션랑 전자레인지랑 네, 다 준비했습니다.
어, 음. 자, 임대를 하게 되면 전 인덕션이랑 전자레인지 준비를 해준다는 거지, 투이가.
네네네.
근데 이거
저 거요?
투이 거야?
네. 제가 거 아니에요.
이거 집주인 거 아니야?
티 거요.
그러면 이거 어디서 샀어?
제가 마트에서 샀어요.
야, 씨. 오빠 돈이네, 한마디로?
어?
오빠 돈이네, 이게?
<laughs> 티돈이요.
어? 아, 여기는 어디야? 왜 투이 돈이야?
그 저기 밖에 베란다 그 세탁기.
음. 아, 빨래랑 투이가 이거 언제 한 거야? 어제? 어.
네, 이틀 전에 다 했고 이거 세제랑 다 남은 남은 거 있습니다.
어, 이틀 전에 빨래랑. 음, 알았어. 또,
이따 오빠 정리해주고
아, 왜 오빠야? 이거 오빠 힘들다. 또 이제 이게 큰 방이야, 작은 방이야?
이거 작은 방입니다.
아, 작은 방이야.
네, 큰 방 아니고 작은 방이에요.
아, 근데 어, 괜찮은데? 투이책이 안 좁아.
음.
어, 작은 방인데, 어, 응, 음, 크라운 호텔처럼 이제 크네.
이, 이거 매트리스는 그 글라 호텔처럼 음.
어, 푹신푹신하고 좋네.
이거 창문도 괜찮고.
이야, view가 투, 투이 view라는 말을 알아? View?
네, view 알아.
View, 어,
방향은 그 신한은행 쪽이에요.
음, 방향은, 음, 방향은 신한은행 방향이고, 어, view가 좋네.
도시 보여요.
여기서 딱 아침에 잤다가 일어나서 이렇게 한번 보면 스트레스가 확 풀릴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방은 또, 어, 큰 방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큰 방이에요.
어,
이거 큰 방이에요.
음, 자, 여기에 화장실이 있구나. 이렇게. 어, 화장실도 넓네. 음, 한번 보시죠. 이렇게.
음.
자, 하프 투룸이 투야 지금 현재 임대 시세는 얼마나 가?
한 번에 내면 천이백만 동.
한 번이라는 건 이제 일 년치를 한 번 낸다는 거지? 그러면 육 개월, 육 개월은 했을 때 얼마야?
천삼백, 천삼백오십만 동.
아, 지금 현재 시세가 그거야? 천삼백만 동에서 천삼백오십만 동. 근데 이제 육 개월만 계약을 해도 상관없어?
금액 똑같아요. 상관없어요.
아, 상관없어?
음, 코로나 때문에 네.
음, 음, 코로나 때문에 힘들어?
네, 집주인도 이해해주고
그렇구나. 음, 음, 집주인도 이해해주고. 트위는 하프 좋아, 싫어?
제가 못하네요.
보통?
어.
왜, 왜 보통이야? 너 우리 부동산 하는 <laughs> 저기,
빈홈 제가 제일 좋아요.
아, 비놈. 하, 오빠도 비놈 좋아, 트위야. 어?
근데 돈이 없어서.
돈이 없어? 참 슬프구나. 미안하다, 오빠가. 자, 이제 트위야, 일로 와봐. 집을 이렇게 임대를 하잖아, 사람들이.
네.
그러면 뭐를 확인을 해야 하고 어떤 걸 해야 하는지 투이가 알려줄 수 있어?
확인하면 그 에어컨 전기 입주하기 전에
어, 어, 일단 에어컨을 이렇게 켜봐야 돼.
네.
어, 바꾸고 이제 차가운 바람이 나오는지 아니면 따뜻한 바람이 나오는지 확인하고, 또 어떤 걸 봐야 돼?
주방
주방, 어, 주방은 어떤 거? 투이야.
인덕션하고
음, 인덕션 잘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
네.
음, 전자레인지, 가전제품이랑 이런 거 확인하고, 만약에 이렇게 오빠가 집을 얻고 있는데 이게 고장나 있어.
전자레인지. 음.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 그거 제가 기술자 모르고.
아, 일단은 이런 게 있으면은 먼저 알려주고 사진을 찍어 놓고 이런 하자가 있다라는 걸 이제 주인집한테 이제 알려줘야지. 두야.
네.
음, 알려주고 이거에 대한 건 빨리 고쳐라. 이렇게 해가지고, 음, 하는 거고.
음.
또, 또 뭐가 있을까, 우리?
음.
전기세?
전기세, 네.
어, 전기세하고, 아, 입주하기 전에는, 음, 어떻게 해야 돼?
입주하기 전 전기세 관리비, 전기세, 문세 다 계산해주고.
음, 아, 이제 입주하기 전에 전기세, 물세, 이렇게 다 해, 해주고, 그 영수증을 이렇게 보여주면서 냈다는 그걸 한다는 거지?
음. 음. 네.
투이는 나는 궁금한 게, 낮은 층이 좋아, 중간층이 좋아, 아니면 막 이십 층 이상이 좋아?
제가 중간 좋아.
중간 좋아? 중간이란 거는 뭐 한 십 층에서 십오 층 사이? 한 이 정도가 이제 지금 여기가 십오 층이잖아, 그지?
네. 네, 딱 좋아요.
딱 좋아. 오빠는 진짜 높은 층 되게 좋아하는데. 응?
음, 좋네. 자, 마지막으로 투이 하고 싶은 말 있어?
없습니다.
없어? 왜?
임대해 주세요.
임대해주세요. 우리 우석 앤 투이 부동산입니다.
이 무동산입니다.
음, 알았어. 지금까지 박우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씨, 저런 거는 직원 시켜야지. 빨래하고 이거, 씨, 왜 오빠 시켜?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